자, 보시죠.
우와! 이거를 토니님이 직접 했어요. 집 전체를 다.
아, 그럼요.
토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저희가 랜선 집들이를 합니다. 아니, 우리가 정리가 좀 되면 랜선 집들이를 하려고 그랬더니 말이야. 댓글에 토니님 뭐라 그랬죠?
예. 뭐를요?
아무튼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안 하냐고. 오늘 저희가 정리가 좀 다 안 됐지만 랜선 집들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자, 여기가 저희 대문이고요.
랜선 집들이 한번 합시다.
여기 바깥에부터 해야 되는 건가?
예. 예?
<laughs> 대문이고요. 1층입니다. 그리고 1층에 이렇게 조그만 마당이 하나 있어요.
예.
아직은 나무가 하나도 없네요. 깜깜해라.
아, 아직은 없어요, 지금.
누구세요?
지금 추울 때라 그게 아니에요. 조금 더 따뜻해지고 난 후에.
안경밖에 안 보여.
그래요?
바퀴벌레 같아.
그래요? 자, 첫 번째로 요거 비밀번호 눌러야 됩니다.
네, 아 여기. 네, 여기가 어디죠?
예. 자, 여기가 바로, 자, 저희 집 거실입니다. <laughs> 저희 집 거실이에요.
<laughs> 차고예요, 차고.
예, 차고예요, 차고.
네, 아직 여기 정리 안 된 박스들이 이렇게나 많아요.
예, 맞아요, 맞아.
네, 이렇게 짧게 갑시다.
자, 입니다.
토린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바깥에가 아니에요.
예.
아니, 안에 있어요.
그래요, 들어갑시다.
네, 정리 안 된 모습이 이렇게 곳곳에 보입니다. 네, 신발장이에요, 신발장.
아, 신발장.
네.
신발장 공개 가능하나요?
들어갑시다. 안 궁금해요, 토린 여러분들.
예? 아, 신발장 정도는 궁금하지가 않아요?
<laughs> 안 궁금해, 네.
그래요, 들어갑시다.
네. 짜잔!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가 저희 주방이에요. 1층에 주방이 있습니다, 여러분.
야. 자, 비켜보세요.
한번 훑어주세요.
주방 한번 크게 한번 보여주게.
네.
와, 주방.
네.
예.
제 취향이 고스란히 다 들어간 주방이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 우리 토니님의 야심작이 있어요.
자,
이 커튼이 진짜 몇 날 며칠 우리 토니님 이사와서 이거를 해주시는 분을 불러서 해도 되는데 본인이 하겠다고 직접 한 건데요.
제가 직접 했죠. 그럼요. 예, 예.
자, 여러분, 이거는요 절대로 손으로 열면 안 됩니다. 보여주시죠.
일단은 제가 큰맘 먹고 전동 커튼을 샀어요.
네. 거기서 눌러주세요. 네.
자, 보시죠.
우와! 이거를 토니님이 직접 했어요. 집 전체를 다.
아, 그럼요. 자, 근데 이게 저희가 그만 찍어도 돼요. 그만.
자, 근데 우리 토니님이 금손인 건 인정해요. 금손이라서 이렇게 전동 커튼도 달았는데 문제는 사람이 좀 깜빡깜빡 하거든요.
뭘 깜빡깜빡해요. 하도 정신이 없으니까 그런 거지.
여러분, 제가 보실래요? 밑에 찍어주시죠.
자, 이게 지금
이게 뭐야?
요즘 유행하는 쇼커 커튼이에요. 쇼커 커튼. 네? 쇼커 커튼.
아니 여러분, 이 높이를, 층고 높이를 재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높이는 안 재고 옆에만 잰 거예요.
아니에요. 제가 일부러 이거 생각하고.
자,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저희 토깽이네 가족이 앉아서 밥을 먹는 식탁입니다.
아, 여기죠. 바로 제 자리가 여기입니다.
네.
토깽씨 자리가 이쪽이고.
아, 그 뒤에 커튼 자꾸 눈에 거슬리네.
알았어요. 바꿔줄게요.
<laughs>
제가 그때 정신이 없어가지고 요즘 힘들어요 저.
네.
자, 주방 한번 예.
그리고 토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던 게 있어요.
예.
이게 서랍장인 줄 아시더라고요.
예. 아, 그렇죠. 서랍장 같이 생겼어요.
네. 열어볼까요?
그래, 열어봅시다.
짠!
오, 냉장고네요.
냉장고였어요. 네, 저희가 이게 디자인이 다 똑같은 걸 좋아해서 다른 냉장고가 들어오는 게 싫어서 아예 박아버렸습니다.
네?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쪽을 한번 좀 볼까요? 주방 이쪽 편에서.
주방.
예, 이렇게
다 제 취향이에요.
다 화이트 화이트 하네요.
네.
화이트 화이트.
기본적으로 저희 집 컨셉이 gold and white예요.
아, 그런가요? 다음은 어딘가요?
자, 다음은, 여기는 지금 소개를 못해요.
왜요?
여기는 몇 달 걸릴 것 같거든요, 정리가.
아니, 죄송한데 솔직히 여기에서 영상 많이 찍었어요. 여기서.
찍었지만 소개는 못하는 게 여러분 여기 비춰주세요. 네.
자,
여기가 멀티룸이에요. 스튜디오 겸 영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노래도 하고 뭐 이런 멀티룸으로 꾸밀 건데 가구가 한 달 전에 주문했는데 아직도 안 왔어.
촬영도 하고. 네. 요즘에 그 바쁘시대잖아요.
네, 그래서 가구가 들어와야 다른 것들을 시작하는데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다음에 따로 찍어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쪽도.
멋진 스튜디오를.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2층으로 올라가시죠.
자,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그 무슨 화장실이라고 그래요?
네.
게스트 화장실?
아, 게스트 화장실 맞다 맞다.
뭐라 그러죠? 그쪽으로 한번. 예.
아니, 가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요, 가세요. 자,
자, 여기 저희가 반층 1.5층에, 네, 1.5층에
그죠, 그죠. 1.5층에 뭐야?
<laughs> 화장실이 있어요. 게스트 화장실인데
자, 짜자잔.
여기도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짜자잔. 좀 비켜봐요, 좀 뒤로.
여기 샤워도 하실 수 있도록 샤워 부스도 토니님이 꼭 해달라고, 우리 손님들 오시면 씻으셔야 한다고 넣었어요.
그럼요. 아, 그럼요.
그리고 토니님 금손 그거 이거 직접 다 달았잖아, 본인이.
예, 왜요? 왜요? 이게 위치도 제가 일부러 낮게 달았어요.
네. 호텔식으로 우리 게스트분들을 모신다고 이렇게.
그러니까요. 이거 제가 다 단 거예요.
와.
그때 그 전 영상에 바빠 죽겠는데 자꾸만 뭐 하수구 막혔다 그러고, 예? 지금 그러셨잖아요. 어씨, 깜짝아!
원래
무슨 벌레? 아, 나 큰일 났다 그래서 나 깜짝 놀라네. 무슨.
아, 그리고 우리 손님들 이제 비누를 남이 쓰던 거 쓰면은 별로 이제 좋지 않을 거 아니, 기분이?
예. 예. 예.
자, 이거
오.
자동 거품 손 이거 뭐지? 세정기, 세정제.
죄송한데 물도 안 묻히고 지금 <laughs> 비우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갑자기 손 좀 씻겠습니다.
물도 안 묻히고?
어우! 자, 여러분 드디어 2층에 올라왔습니다.
예, 2층.
오른쪽은 이 카메라로 오른쪽을 돌리면 거실이고요.
자.
아, 이따 설명하고 있는데 거참 성격 급하게 벌써 돌리시네 카메라를.
아이고 참 알았어요 그러면.
오른쪽 먼저 할게요. 이미 찍었는데 뭐.
자, 이거 무슨 공간이죠?
자, 거실이요.
거실입니다.
네. 자, 여기 커튼은 좀 제대로 됐네요.
그럼요.
여기 커튼 오늘 토니님이 하루 종일 했어요, 이거. 랜선 집들이 찍을 거니까 빨리 좀 다루라고 했더니 지금 이 시간에 지금 몇 시야?
네. 네.
이때 맞췄어, 이때. 그래서 촬영을 밤에 하게 하고 말이야.
그냥 감사합니다 해요. 지금 열심히 해줬는데.
자, 거실에서 첫 번째 보여드릴 게 이거 갤러리 TV예요. 이게 왜 이렇게 째려봐?
이거 토깽씨가 사고 싶어서 산 거잖아요.
<laughs> 네, 이게 TV를 안 볼 때 액자 기능이 되기 때문에 신기해서 샀어요.
예, 갤러리 TV인가 봅니다. 예. 예. 이거는 토깽씨가 사고 싶어서 산 건데, 요런 식으로.
액자처럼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가지고 샀고, 그리고
예. 예.
화이트 소파.
소파도 토깽씨가 원해서 산 거예요.
이 집에 있는 거 거의 다 제가 원해서 샀죠.
예쁘다고. 그럼요. 토깽씨가 뭐 다 그거.
그래서 싫어요?
아니요, 좋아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좋아요.
아, 좋아?
자, 세탁실 한번 가봅시다.
세탁실을 왜 자꾸 가자 그래, 벌써.
아니, 제가 세탁기가 뿌듯해서 그래요.
여러분 아까 카메라 잠깐 껐을 때 자꾸만 저기 세탁실을 공개해야 된다고.
아니, 세탁기 보자고요.
자, 여기 세탁실.
아, 이거 불을 켜야지.
저희가
아, 이게 문이 열려 있었네. 닫아야지 깔끔하게. 자, 네.
<laughs> 아니, 집 간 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토니님이 좋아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럼요.
세탁실을 참 세탁만 할 수 있게 저희가 작게 뺐어요. 굳이 이렇게 이런 데를 넓게 쓸 필요 없고 거실을 넓게 쓰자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뭐야?
그럼요. 왜요?
세탁실 보여주자면 그냥 이렇게 보여주고 끝이에요? 아니, 그림만 보라는 거여서 설명 안 해주고.
그러면 뭐 이거 콘덴서 자동 세척 시스템이에요.
아니야.
응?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콘덴서 자동 세탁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 1등급. 자, 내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부 카메라에다 들이넣으세요, 빨리.
아, 미안. 자, 그리고 이쪽이 남았는데요. 여긴 저희 작업실이에요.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 여러분? 저희 집의 하이라이트, 금색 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보여요, 벌써. 옆에 이게 보였어요.
아, 보였어요?
아, 보였어요.
아.
자, 한번 쫙 열고 나와봐 주세요. 쫙 열고.
멋있는데? 멋있는데? 네? 멋있는데?
저기요, 갑자기 컴퓨터는 왜 켜세요?
예. 아, 컴퓨터 켜야죠.
왜요? 일한 척 하는 거야?
그래도 좀 예쁘잖아요.
계속 끄고 있었는데 <laughs> 오늘 커튼 다느라고?
그러니까 예쁘잖아요, 이게. 자,
네, 꼭 켜야 돼요?
이쪽 자리가 토깽씨 자리.
네. 네, 여기서 작업을 합니다.
예.
이게 핑크핑크한 거 옛날에 보셨죠? 예쁘네.
자, 이쪽 자리가 제 자리인데, 예, 나다님도 쓰고 저도 쓰고.
그리고 네, 나다린이 토니님 자리인데 나다린이 더 많이 써요.
예, 맞아요.
요즘에 프린터에 꽂혀가지고 맨날 여기 앉아서 프린트하고 그래요.
예. 딱 보면은 이게 모니터 차이가 보이실 거예요.
네.
이 차이가 뭐냐면은 일 많이 하는 순? 많이 하는 순? 뭐라 그랬지? 일 하는, 죄송합니다. 편집.
자, 그리고 이쪽에 저희 실버 버튼 요렇게 해놨고요. 우리 토니님의 소망이 이쪽에 골드 버튼을 놓는 거래요. 아니 왜 100만이 빨리 안 되냐고요. 구독!
좋아요.
아니 저기요, 당신 얼공 공약 건 다음부터 구독자가 안 늘어.
왜요? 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책임지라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사랑해요.
저희 집 금색 golden white인데요. 여기 이렇게 실버만 있어요. 골드 좀 받아봅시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화장실?
그리고 이렇게 우리 토린이 여러분이, 토린이 분이 보내주신 팬 아트도 여기다 놨고, 카메라 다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2층에도 화장실이 하나가 있어요.
아, 이거는 되게 조그만 화장실인데, 네.
예, 되게 조그만 화장실인데
볼일만 볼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한번 보시죠.
이렇게 작게.
작게.
네. 자, 그리고 우리 토니님의 사랑이 듬뿍 담긴, 저는 그냥 싫다고 싫다고 했는데, 저 싫다고 굳이 안 놔도 된다고 했는데 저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 이걸 꼭 해주겠대요, 저한테.
웃기고 있네. 웃기고 있네. 토린 여러분, 뻥이에요, 뻥.
뭘 뻥이야, 진짜잖아. 오빠가 꼭 놔주겠다고.
안마기 갖고 싶다 그랬어.
내가 언제? 우와! 여러분 누가
웃기지 마! 안마기 갖고 싶다 그랬잖아. 자, 안마기 해주시죠.
내가? 내가? 네, 이거 토니님의 사랑이 담긴.
그래요. 제가 솔직히 우리 토깽씨 매일 매일 아파가지고, 예?
저 이상한 사람 만드네, 나를. 매일 아파가지고.
예, 매일매일 매일매일 아파요, 토깽씨가.
나 병자야 무슨?
예.
맨날 아파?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편안하게 하라고 하나 사줬어요, 그냥.
네, 우리 토니님이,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럼요.
아!
그럼요. 예, 왜?
2층에서 빼먹은 데 있다.
아, 뭐야?
저기 보조주방.
아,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저희가 주방이 1층에 있어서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보조 주방을 조그맣게 하나 만들었어요.
자, 한번 열어주시죠.
짜잔.
아, 조그맣게. 진짜 조그마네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 물 마시러 밑에까지 내려가기 힘들기 때문에 여기 정수기도 따로 설치를 했고요.
예, 예. 예.
간단하게 이렇게 그릇이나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여기서 뭐 배달 음식 시켜서 2층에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요.
저희가 근데 이쯤에서 궁금하신 게 있을 거야.
뭐요?
그러면 주방이랑 거실을 한 층에 빼지 왜 나눴냐고.
예.
이유는요?
예?
뭘 그렇게 착각해요?
예?
<laughs> 이유는요?
토깽 씨가 하고 싶어서? 그러면요.
아니지. 왜 이렇게 손발이 안 맞아 오늘따라.
저 오늘 피곤해요, 솔직히.
아, 커튼 달아서.
진짜 피곤해요.
이유는 거실을 넓게 쓰고 싶어서죠.
그럼요. 그럼요.
여기에 주방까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그래요.
네, 저희는 거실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쪽 문이 그 2층 마당으로 나가는 문인데 지금 너무 어두워요.
네. 아. 네, 맞아요. 어두워서 안 보이실, 근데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한번 네.
이게 마당이에요, 저희 2층 마당.
네. 그죠. 2층 마당으로 나가는 문이고.
네. 여기도 역시 아직 추워서 잔디가 없습니다.
그죠.
안 심었어요.
아직.
따뜻해지면 심으려고.
그렇죠, 그렇죠.
자, 토린 여러분, 이게 이제 2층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2층까지 소개를 다 하고 나니까 시간이 너무 길어요. 아니, 저기요.
뭐예요?
왜요? 어머, 깜짝이야.
우리 나린 씨가 내려왔네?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랜선 집들이를 2부로 나눠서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영상에서 위에 나린이 방, 다린이 방, 그리고 토토부부의 방까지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
이야, 이거 되게 궁금하겠는데?
여러분, 네. <laughs> 내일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내일 영상 꼭 봐주세요. 나린이 다린이 방을 공개합니다. 너 왜 나왔어요? 그냥 이거 왜 이래? 아, 더러워!
안 돼요.
뭐하고 놀았어?
안 돼요.
여러분 안녕. 내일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는 지금 그냥 바로 찍을 거예요.